그럼 <laughs> 뭐 했어 오늘? 오늘? 음. 바빴지. 음. 응? 뭐 했는지가. 어, 이불 다다 다 여름 이불로 다 바꾸고 빨래 계속 하고 어제부터 계속 돌리고. 이게 <laughs> 내업 <laughs> 먹어. 보고싶더라고보보고보더라고보고싶더냐고보더라고보고싶더라고 보호시트라고? 보고 있는 건데? 고보호고보고보고보고보고보고고보고보호보보고싶호고보고싶호고 음... 있는 그냥 돼지 마시면 옥가 그게 니 호수공원 갔는데 음. 저번에 아빠가 밀크잖아 밀크티, 어? 밀크티 샀는데 어. 거기 딱 지나가는데 뭔좀울컥하더 뭐 왜? 울컥했다고? 음. 왜? 왜 울컥해? 응? 엄마 내가 뭐지 먹고 싶다고 먹고 싶어서 울컥한 거야? 엄마 맞는 된 이거 호성아, 버블티 먹고 싶어서 울컥한 거야? 음. 그런 거 같은데? 왜안 돼? 아휴 식기 없는데? 뭐 식기 다 먹고 싶어? <laughs> 야, 간만에 먹었는데 다행히나 먹는데 간만에 뭐 맨날 먹으면서 식감 아 이번 주 계속 먹었잖아 이번 주는 바빠서 서로 못 먹었지 내가 약속 있으니까 어? 못 먹었지 너도 맥주하자고 카이 먹고 끝났구나. 그러니까 내가 약속 있으니까 못 먹었지 회식 이끌으니까 진짜 뭐 없나? 먹고 싶은 거 없어? 내가 어? 시뭐 없어? <laughs> 안동열무다 안동열무 돌아가시고 우리 할머 뭐? 생각나 무슨 할머 니 오빠 할머니가왜 생각 나 우리 엄마가 만든 건데 아니야. 장모 생각이 나야지 그럼 <laughs> 몰래 혼자 술을 좀딱 먹고 김치나락 딱 먹고 도망가던 애는 <laughs> 누가 할머니 부엌에서 할머니가 술을 드시고 도망갔다고? 응왜 이렇게 수, 숨어 드셨어? 엄마 몰래 이제 먹는다고 아 그러니까 왜 어머님 몰래 드셔 며느리 몰래? 뭐? 당당히 드셔야지. 먹고 김치 딱 먹고 또 먹고 나오. 나나. <laughs> 난 나중에 며느리 앞에서 당당히 술 먹을 건데 <laughs> 왜 몰래 드셨대야? 결국에는 기분 딱 건강식으로 단백질. 안주 먹다가 결국 탄수화물로 돌아왔네 맛있지네. 술이 술이 땡긴다고 어. 결국 탄수화물 김말이랑 칠리새우로 스 돌아왔네 항상 간단하게로 시작해서 탄수화물로 끝나지 한병더 꺼내? 음. 맛있네. 응, 맵다. 응, 맵네. 매콤한 게 맛있네. 맵다. 맵네. 우리 스타일이다. 안 맵네 운데 보고 봐. 어. 오, 좀큰 건지 이게? 응. 맛있는데? 맛있게 먹는데? 마이크 달아줘야 되는데? 맛있지? 어 아, 응? 껍질까지 먹은 거야? 응껍질까 음, 음. 먹어봐 이껍이맛있더 할머니 농약 안 치고 이거 그냥 한 거래 아, <laughs> <laughs> 못하겠다 <laughs> <미안하다>. 왜 <laughs> <laughs> 내가 이렇게 악력이 없었나 생각했더니 오빠도 못하는 거였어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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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된다 괜찮네 다른 거. 내가 안경이 없는 게 아니었어. 이거도 <laughs> <이것도> 안 돼. 갈지 <laughs> 않으면 아, 이거. 그냥. 어? 아우, 아, 앞쪽에 날개 남네. 네 그렇게 다 쪼개면은 누구든지할수 있는 아니, 거 아유, 아니야, 오빠? 그러니까. 저수 있지. 있지. 그래도 안되는거야 <laughs> 그래도 안되는거야 오빠? 나 뭐야 왜 이렇게 <laughs> 왜 안되는거야 이렇게 압력이 없어 되는거야? 압력? 다시 해볼게 아! 음 맛있다 압력 포기? 음. 어, 이거? 음, 맛다